웰컴 빌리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laughs> 한 번씩. 네, 저, 어?
아, 아, 아닙니다. 요새 시몬님의 그 핫한 설명이 아, 제가 반복적으로 보면서도 너무 설명을 잘하셔가지고 감동을 받고 있어요.
음,
와우.
주변 사람들이 많이 칭찬하시더라고요.
오, 스타트부터 좋은
다행입니다. <laughs>
네, 어, 오늘 어떤 내용이 너무 기대돼요.
칭찬으로.
그래서.
음,
<laughs>
네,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이제 패션 트렌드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올해는 어떤 패션 트렌드가 많이 좀 유행을 할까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요즘 또 에이아이가 되게 유행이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챗 지피티한테 아, 이천이십오 년 패션 트렌드는 어떻게 될까 물었더니
어,
아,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많이 나오는구나.
아무래도 작년에 이십사 년도에 패션 트렌드가 너무 많았잖아요.
네, 맞아요. 진짜 많았어요.
아,
뭔가 하나 고정적이기보다 정말 많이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런
음,
음,
느낌이었는데 이십오 년에 어떻게 날까 하다가
음,
음,
아, 저도 약간 공감 가는 트렌드 딱 세 가지만 제가 뽑아왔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웨스턴 룩인데요.
아, 웨스턴 룩.
어, 웨스턴 룩. 그쵸.
네, 웨스턴 룩, 네.
작년, 작년부터 얘기가 많았어요. 이거 유행한다.
아, 그렇죠.
맞죠? 네.
아, 웨스턴 룩 하면 뭐 서부의 사나이 이런 스타일입니다.
그쵸. 약간 카우보이,
오, 정확합니다.
아, 그렇구나.
카우보이 룩 이런 느낌.
아, 우리 팔십 년대 때 우리 애들 많이 입고 다녔는데.
아, 팔십 년대 때.
아, 오,
우리 이게 챙 긴 거 있잖아요.
네.
오, 진짜.
그때 우리 그 아이들 중에 챙 긴 거 이렇게 유행이었어요.
음,
오.
이 카우보이 옷 입고 던지는 거.
네. 근데 이제 그게 다시 유행한다고.
그게 사실 이십사 년도 에프더블유의 트렌드 키워드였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다 즐기신.
네. 음. 그쵸.
어,
저도 친구 중에 벌써 그렇게 힙하게 입었던 친구가 있었어요.
오.
아,
오.
그때는, 어, 얘가 왜 이렇게 입고 다니지?
<laughs>
했는데, 어, 유행을 앞섰던 스타일이었어요.
어, 정말, 정말 빠르신 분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웨스턴 룩이 자체가 좀 데님, 가죽, 약간 웨스턴 부츠 스타일로 약간 카우보이 스타일 영감을 받아서 유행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코디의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
네.
이게 왼쪽에
어,
아, 음,
이런 셔츠류, 이런 재킷류.
네. 어,
음,
그래서 이런 코디를 되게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그 디테일 같은 경우에서도 셔츠와 재킷, 프린지 디테일이라고 이 사진 보시면 약간 말 갈기처럼 이렇게 납작납작한, 네, 이게 되게 포인트더라고요.
음, 네. 네. 저게 특징이죠. 예. 아,
아,
그래서 작년에 재킷뿐만 아니라 신발이랑 가방에도 이렇게,
아, 신발. 그쵸. 신발 가방에 그 디자인이 있었어가지고 핫했어요.
야,
맞아.
네.
키링에도 많이 그
어,
아, 키링에도
쓰잖아요.
키링에도 진짜 많이 나왔어요.
약간 있죠. 맞아요.
근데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네.
오.
우리나라 이게 그 패션 심리상 좀 심플하고 단순한 걸 좋아하는데 이런 좀 더 데코가 강하고 좀 이 디자인성 있는 것들을 좋아하는 트렌드가 오는 것 자체가 너무 새롭긴 합니다.
네. 음, 네. 네.
아, 그래서 저거, 제가 봤을 때는, 아, 이십사 년도에는
사실
음,
아직까지 유행이 안 된 이유가, 아, 너무 디자인성이 너무 강해서
음,
어,
일반인들 분이 코디하기에는 집에 있는 청바지와 이런 슬랙스에 코디하기에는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어, 어, 음,
그래서 아마 내, 올해는 아무래도 좀 대중성 있는 스타일로 나오면 어, 좀 유행할 수 있겠다 싶겠더라고요, 저도.
음.
아,
그래서 아마 올해는 웨스턴 룩이 뜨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아, 네.
음,
이게 또 그 친구 코디하는 걸 보니까 막 카우보이처럼 입으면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그거를 오버사이즈로
네.
아,
해가지고 이미 오버사이즈 힙하게 입는 건 많이들 입잖아요.
음.
거기에 카우보이 느낌이 그런 자수나 이런 셔링
아.
프렌즈 디테일이, 오,
이런 어, 프린지 디테일이 어, 좀 들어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힙하게 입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막 옛날 느낌이 아니라 또 새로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카우보이 스타일의 핵심도 청바지잖아요.
네, 네,
진.
아,
네,
근데 진도 이게 트렌드가 계속 도는 부분인데
네,
음,
한동안 한 몇 년 동안 이 청바지 시장이 많이 위축이 됐거든요.
네.
아,
사람들이 청바지가 막 종류별로 다 뭐 있었는데 아마 이것에 맞물려서 청바지도 다시 한번 또 돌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약간 부츠컷.
어,
네.
근데 이제 와이드가 최근에 유행이었는데 와이드 하면서 약간 부츠컷인 게 또 이제 많이 슬슬 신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오,
음.
네.
오, 확- 확실히 그런 스타일들이 조금 대중적으로 나오면서 올해에는 조금 더 뜰 수 있는 디자인이 나오지 않을까.
음, 네. 사실 저 작년에 그 디자인을 구매를 했는데 너무 카우보이 같은 거예요.
오! 아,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반품을 했어요. 근데 이번 연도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좀 그런 분들이 이제 입기 시작하면 스타일리시하고 좀 더 선도하는 느낌 나니까 어, 이제 슬슬 다시 좀 부츠컷 다시 보는 걸로 해보면 어떨까.
음, 음,
이야, 입고 다니셨으면 아, 멋있었을 것 같아요.
네. 아우, 음, <laughs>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오.
아, 그 카우보이 모자랑 딱.
작년에는. 예.
카우보이 모자도 아이돌 분들이 되게 코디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그런 스타일로.
아, 아이돌 분들은 뭐 선도하시니까.
무대에서. 오.
예.
음,
그래서 아무래도 웨스턴 룩이 좀 예상이 되고, 두 번째는 스포츠웨어입니다.
네. 스포츠웨어. 어, 작년도 고프코어 열심히 또 많이 입었죠?
엄청 고프코어, 이제 블로커 그 전에도 있었죠.
네. 네. 아, 그전에 또 블로커.
그게 정말 쭉 왔었는데 아무래도 작년에 이제 파리 올림픽이 있었잖아요.
네. 이번에는, 음. 네.
음,
그래서 좀 스포츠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늘었고,
어,
음,
그다음 작년에 정말 키워드가 런닝 있었죠.
네. 러닝.
어.
런닝이 되게 많이 미는 키워드였는데 그게 사실 지금은 날씨가 좀 추워져서 많이 안 입긴 하지만 아, 날씨가 좀 풀리고 하는 순간 런닝 하시는 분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걸로 보여요.
오, 네. 아, 네. 아, 그 가을 말에 겨울 딱 오기 전에 유행 키워드로 제가 들었던 게 그 러닝코어.
네, 런닝거 맞습니다.
그 런닝복인데 예쁘게 입더라고요. 되게 예뻤던 것 같아요.
음,
아, 요새 한참 또 인기가 그 동네별로 트랙 도는 뭐 그런
어, 네.
아,
네,
동아리,
유행입니다.
러닝이 유행해.
예, 런닝이 진짜 유, 그 러닝 이 트렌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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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뉴스에서도 뭐 많이 나오고 막 봤었는데 확실히 이 사람들의 심리적인 어떤 그런 니즈가 있는 게 패션으로 승화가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아이템 같은 경우에도 조금 방수 재킷, 그러니까 땀나도 약간 그 통풍 잘 되고 어떨 때는 비가 오는 날에도 정말 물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방수 재킷이 좀 유행이었고, 그리고 조거 팬츠, 그 런닝에 특화된 스니커즈도 되게 일상에 신어도 예쁠 만큼 디자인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네, 음, 네, 음, 어, 네, 음, 어,
그래서 아무래도 날씨가 아직까지는 춥지만 날씨가 많이 풀리면은 이렇게 스포츠웨어 스타일로 음.
음, 네, 네, 오, 되게 캐주얼이랑 섞어 입기도 하고, 아니, 셔츠에는 되게 또 새로운데요?
되게 트렌디하죠, 보면은 스타일이. 네.
아, 이게 새로운 어떤 시도들을 많이 하는군요.
네.
예. 그 운동을 하더라도 좀 스타일리시하게.
그렇죠.
아, 좀 엣지가 있고.
평소에도 저렇게 입고 다니면서 스타일리시하게.
그러니까, 아, 맞아. 일상과 운동이 같이 만나는 그 지점에서의 패션 트렌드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조금 아무래도 좀 내- 예상이 가는 게 blokecore랑 런닝하고 이번에 또, 까, 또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게 아무래도 사람들이 축구 유니폼도 많이 입고 했다 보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더 일상에서 입을 수 있고 어, 정말 스타일도 편하니까 아마 내년에도, 아, 올해도 유행이 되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봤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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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인데요.
네.
Normcore 혹시 아시나요?
아, normcore는 정말,
아, normcore는 저 대학생 때 유행이었어요.
오,
네. 혹시 박형님도 기억나시나요? Normcore?
아, normcore는, 아, 저는 이제 직장 생활할 때, 그때 한참 디자인 뽑아냈을 때가 normcore 디자인이었어요.
아, 직장 생활할 때. 네. 아우, normcore 디자인을 또 뽑아내셨고, 제가 입었고, <laughs> 어, 시몬님은 그때 어떻게 뭐 하고
예.
저는 그때 아마 한 초등학생쯤 되니까 엄마가 사주는 <laughs>
있었어요? 오, normcore 소개해 주시면 어, 어떤 느낌일까요, normcore는?
그래서 이제 normcore가 좀 깔끔한 느낌이잖아요.
네.
조금 최근으로 보니까 demure 같은 느낌?
네.
미니멀하고 올드 머니 같은 느낌?
음, 네.
그런 깔끔한 느낌이 항상 많았는데 제가 항상 매년 패션 트렌드를 좀 보다 보니까 좀 디자인성이 강한 게 유행을 하면은 반대로 오히려 정말 깔끔한 스타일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내년에 웨스턴 룩이 유행을 하게 되면 아, 반대로 아, 너무 이건 디테일이 너무 많고 좀 어렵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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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깔끔한 스타일 입고 싶다 할 때 어, normcore가 다시 보이는 거죠.
음,
그래서 오히려 아이템 같은 경우도 흰 티, 아니면 청바지, 슬랙스, 아니면 미니멀한 구두 같은 슈즈 어, 이런 아이템들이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스타일 코디도 이런 느낌으로 되게 깔끔하게 하시더라고요.
음. 오.
음,
이게 제가 대학생 때 normcore가 유행하면서 새롭게 유행한 키워드가 꾸안꾸였어요.
음,
아,
그때 나온 얘기, 얘기였거든요. 꾸안꾸라는 게.
음.
음,
그렇구나. 아, 저도 기억이 남는 게 이천 년도, 이천일 년도, 이천이 년도, 이천삼 년도 이 시즌이 웨스턴 룩이었어요.
네. 네.
오,
아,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여러 커브가 있고 절개가 있는 제품들이 되게 인기였고 이 사이드를 슬림하게 빼는 셔츠가 트렌드였어요.
네. 음. 네. 오.
그때가 이천이 년부터 어, 이천, 이천 년부터 이천오 년 이때 분위기가 약간 월드컵 막 한창 분위기고 사회적으로 좀 자유분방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네. 오. 네.
오,
음.
그리고 이천칠 년 들어서면서부터 normcore가 그때부터 이제 이천 저변화되면서 깔끔하면서도 캐주얼하면서도 뭔가 딱 그 심플한 요때가 막 만들기 시작했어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브랜드들이 웨스턴 룩의 브랜드들이 이천 년도 중반에 다 죽었어요.
네. 음.
그리고
아, 그,
오,
normcore 중심의 브랜드들이 엄청 이슈가 있게 막 일어났었죠.
음. 어.
그럼, 그런데 확실히 이게 이제는 시대가 좀 바뀐 것 같아요.
네.
음,
이제는 그때는 채널이 뭐, 뭐 이런 인터넷이나 유튜브 중심이 아니니까 다양하지가 않았거든요.
네.
어떤 대중 연예인이 한번 걸치면 그게 집단 트렌드가 됐었는데
어, 네.
오,
확실히 이제는 트렌드가 더 훨씬 multiple하고 복합해진,
음.
음.
복합적인 어떤 면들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아, 다변화되는구나.
어.
오늘 진짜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아무래도 normcore랑 웨스턴 룩, 이제 스포츠웨어 이게 세- 오늘은 딱 세 가지를 설명드렸는데 사실 트렌드가 정말 많이 있거든요.
네. 음,
이 외에도 이제 blokecore가 다시 유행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좀 아이돌스러운
음, 어,
어, 그렇구나.
좀 키치키치한 느낌이 또 유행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 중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세 개가 약간 추측이 된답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확실하게 이렇게 말씀드리진 않지만 예상하고 미리 좀 준비할 수도 있잖아요.
음, 네,
아이템을 주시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혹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신 유행이나 좀 어, 올해 좀 이거 좀 유행할 것 같다 하시는 거 있으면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정리해보고 아이템 추천까지 한번 드려볼게요.
네, 오, 음, 오, 네, 너무 좋네요.
우리 댓글 잘 안 달리잖아요, 근데.
아직은, 아직은 잘 안 달리지만, 그래도 달리는 건 또 달려요.
어, 그렇군요.
네.
아.
네. 제가 잘못 이야기한 거나 이런 거 있으면 달려가지고, 아, 이게, 아- 이거 아닙니다.
어, 소중한 댓글이네요, 진짜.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댓글 또 달아요.
아,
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중하네요, 소중.
네. 앞으로 수정하겠습니다.
아, 네. 아, 기,
네.
이제 아, 네.
기대해 보게 됩니다.
음.
음,
트렌드 정말, 아, 재밌네요. 확실히 트렌드를 이렇게 아는 거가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나도 어떻게 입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되고 도움이 많이 되는 것
어,
음.
같아요.
네.
주인도 똑같이 이제 좀 트렌드에 좀 어떠신 것 같나요, 이렇게?
어, 저는, 아, 웨스턴 룩이 좀 기대가 돼요.
어,
또 그 많은 디자인들이 나와야 거기서 좀 더 내 취향에 맞는 또 좀 약간 너무 튀지 않는 선에서는 또 즐길 수 있으니까 그런 디자인이 또 얼마나 많이 나올까.
음,
벌써부터 그 그냥 가디건만 해도 오, 그 웨스턴 룩에 넣는 그런 자수랄지 뭔가 약간 그 보석 디테일 이런 거가 나오더라고요, 요즘에.
네. 오,
어.
그래서 튀지 않게 좀 일상에서 또 예쁘게 입- 입을 수 있는 그런 선으로 나오고 있는 걸 보면서 어, 또 어떤 게 많이 나올까 어, 하면서 저도 괜찮은 거 있으면 다음에 또 추천도 하고 같이 시몬님이랑 어, 그럼 어떨까 싶었어요.
음. 네. 다음에 또 아이템 추천까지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해볼까요?
음. 네.
네.
둘, 셋.
굿바이, 빌리맨!